좋아요.
알람 설정, 알람 설정. 알람 설정.
대한적십자사 경기도지사 회장 윤신일은 24일 고영인 의원 안산 단원갑이 제21대 국회 경기도 국회의원 희망나눔 명패달기 1호의 주인공이 됐다고 밝혔다. 이날 윤신일 경기적십자 회장은 고영인 의원에게 희망나눔 명패를 전달했으며 전달식에는 대한적십자사 봉사회 안산지구협의회 추영희 회장, 정대수 부회장, 경기적십자 이철구 서남봉사관장, 송규영 재원전략팀장이 함께했다. 고영인 의원은 안산지역 적십자 봉사요원님들의 열정과 헌신적인 봉사활동에 늘 고마운 마음을 갖고 있던 차에 명패달기라는 좋은 기회를 주셔서 오히려 감사하다. 경기도 1호로 시작한 만큼 이 캠페인을 널리 알려서 보다 많은 분들이 이웃 사랑을 실천할 수 있도록 힘쓰겠다고 소감을 밝혔다. 윤신일 회장은 흔쾌히 기부에 동참해주신 의원님께 감사드리며 이 어려운 시기에도 믿고 응원해주시는 후원자님 덕분에 적십자사는 인도주의 활동을 중단 없이 펼칠 수 있다. 경기도 국회의원 희망나눔 명패달기 캠페인이 기부 문화의 촉매제가 되기 바라며 경기 적십자가 더 좋고 건강한 경기도를 만드는 데 기여할 수 있도록 도민 여러분의 변함없는 사랑을 부탁드린다고 말했다. 희망나눔 명패달기는 정기 후원으로 취약계층 아동 청소년, 노인, 이주민, 위기가정의 생계, 주거, 의료, 교육을 지원하는 후원자에게 명패를 전달하는 프로그램이며 대한적십자사 경기도지사는 지난 2015년부터 전국 최초로 국회의원 희망나눔 명패달기 캠페인을 전개해 제20대 경기도 국회의원 60명 중 51명이 동참했으며 제21대에서도 59명 중 29명이 정기 후원을 유지하는 등 적십자 활동에 대한 인식과 기부 문화 확산을 선도하고 있다.